예, 안녕하십니까. 송승영입니다. 오늘은 정유년 마지막 날인 섣달 그믐날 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이 가까워 오는 시간입니다. 어, 잠시 뒤면 보신각 어, 종소리가 울릴 시간입니다. 해서 오늘은 섣달 그믐에 관한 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연광 제일 우원일한데 심사 금오 비고라. 아, 세월은 흘러 섣달 그믐날이 지나면 정월 초하루가 될 테고 마음은 새로워져 오늘의 나는 옛날의 내가 아니어야 하네. 위 글은 송나라 때의 시인인 왕염이라는 사람이 쓴 제일이라는 시 한 구절입니다. 제일이란 일 년을 다 재버린 날, 즉 일 년을 다 써버리고 마지막 남은 하루라는 뜻으로서 섣달 그믐날을 일컫는 말입니다. 원일은 다시 시작하는 새해의 첫날, 즉 정월 초하루를 일컫는 말입니다. 그리고 제일과 원일 사이, 즉 일 년의 끝점에서 다시 새로운 일 년의 시작점으로 이어지는 시간이 바로 섣달 그믐날 열두 시입니다. 이 의미 깊은 시간을 몸으로 느끼기 위하여 사람들은 사방에 불을 훤히 밝힌 채 잠을 자지 않고 지켜 앉아 있었으니 이, 그것을 일러 수세, 즉 해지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몸으로 느끼며 수세를 한 까닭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세월의 건널목에서 묵은 나를 버리고 새로운 나를 맞는 것을 화-, 직접 확인하고 싶어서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새로이 시작되는 한 해에 그처럼 큰 기대를 걸고서 묵은 나, 옛날 나의 잘못된 점을 가는 세월 속에 깨끗이 묻어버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어린 시절 섣달 그믐날 밤에 아, 잠을 자면 눈썹이 하얗게 변-, 샌다는 어른들 말씀에 행여 눈썹이 정말 셀까봐 졸린 눈을 부릅뜨고 앉아있다가 아, 결국은 스스로 잠이 들고 아, 초하룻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아, 정말 눈썹이 샜을까봐 거울 앞으로 달려가던 일이 새삼 기억에 새롭습니다. 섣달 그믐엔 모두 낡고 묵은 나를 깨끗이 버리고 새해의 새 날을 맞도록 합시다.
이상으로 정유년 마지막 날 보내면서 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